안녕하세요. 오늘은 중2 1학기 2단원 전류 시간입니다. 자, 이 단원에서는 이제 전류, 전압, 저항 순서대로 배우게 되는데 이 부분을 이제 힘들어하는 학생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근차근 학습을 해보면 절대 어렵지 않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잘 따라와 주세요. 자, 전류부터 배워보겠습니다. 자, 전류라고 하는 것은 전하의 흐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왜 물이 이제 흘러가잖아요. 그러니까 물이 흘러가듯이 이 전하가, 류자가 흐를 류자거든요. 그래서 전하가 물이 흐르듯이 흘러가는데 그것을 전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전류의 정의는 전하의 흐름이다. 요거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전류는요, 기호로 I로 적습니다. 대소문자 구분해서 적어주세요. 대문자 I로 전류의 기호를 적습니다. 그 다음에 전류의 단위는 역시 대문자 A인데, 네, 암페어입니다. 암페어. 기호는 I, 그 다음에 단위는 암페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전류 같은 경우는 이제 단위를 암페어를 거의 대부분 쓰게 되는데 이제 밀리암페어로 환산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1암페어는 1000 밀리암페어다라는 거 기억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500 밀리암페어를 암페어로 고쳐라라고 하면 네, 0.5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0.3 암페어를 밀리암페어로 고쳐라라고 하면 1000을 곱해서 300 밀리암페어다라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암페어와 밀리암페어 단위 환산하는 거 요것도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도선에서 전류가 흐르는 도선에서 전자의 이동을 살펴볼 건데, 자, 이 전자라고 하는 것은 전자 자신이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습니다. 전자 자신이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다. 요거 기억을 해주세요. 그러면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기 때문에 인력에 의해서 전자는 플러스 극으로 끌려간다라는 거 요거 기억을 하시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도선 내에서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와 전류가 흐를 때를 구분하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여기 그려놓은 것이 도선을 의미하는데요. 도선 내에 여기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는 것이 있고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는 게 있잖아요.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는 것이 원자핵입니다. 근데 여러분, 원자핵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는 거 보이시죠? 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는 것이 전자입니다. 근데 전자는 이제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아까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자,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는 전자들이 여러 방향으로 불규칙하게 움직입니다. 정해진 방향이 아니라 아무 방향, 예, 여러 방향으로 방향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이렇게 여러 방향으로 불규칙하게 움직이게 됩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전류가 흐르지 않는 도선이라면, 자, 원자핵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전자가 움직이는데 전자가 여러 방향으로 불규칙하게 움직입니다. 네. 그런데 전류가 흐를 때라고 나와 있잖아요. 자, 그러면 전류가 흐르면은 이제 극이 걸리게 되는데 선생님이 이쪽을 플러스 극이라고 가정을 하고 이쪽을 마이너스 극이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역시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는 건 원자핵이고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는 거는 전자입니다. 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는 게 전자예요. 그런데 전자는 자기 자신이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기 때문에 당기는 힘, 인력이라고 합니다. 인력에 의해서 플러스 극 쪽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전자가 요 플러스 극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전류가 흐를 때는 전자가 일정한 방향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자, 이동 방향을 살펴보시면 마이너스 극 쪽에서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전자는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을 한다. 엄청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전자의 이동 방향과 여러분 반대 방향입니다. 자, 반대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게 되는데 전류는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으로 흐른다. 그래서 전자의 이동 방향과 전류가 흐르는 방향은 반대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요렇게 전자의 이동과 전류의 흐름을 전기회로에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전기회로가 요게 전구고, 그 다음에 얘가 전지예요. 그 다음에 여기 스위치가 있는데 이 전지에서 볼록한 부분 보이시죠? 이 볼록한 부분이 플러스 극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밋밋한 부분이 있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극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극에서 요렇게 이동하는 게 있고 플러스 극 쪽에서 요렇게 이동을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요 화살표 방향을 이제 살펴보시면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 쪽으로 요렇게 돌아가고 있잖아요. 마이너스 극에서 시작해서 돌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것은 전자의 이동 방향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을 보시면 여기가 지금 플러스 극이거든요. 그래서 플러스 극 쪽에서 마이너스 극 쪽으로 이동하고 있잖아요. 요것은 전류의 방향입니다. 그래서 전자와 전류가 방향이 반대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두 번째 전류의 세기인데요. 자, 이 전류의 세기라고 하는 거는 기준을 1초라고 봅니다. 자, 1초 동안 도선의 한 단면을, 그러니까 이제 도선을 요렇게 도선의 한 단면이 있을 때 1초라고 하는 시간 동안 이 도선의 단면을 얼마만큼의 전하가 지나가느냐, 그게 이제 전류의 세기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1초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1초 동안 도선의 한 단면을 통과, 지나가는 전하의 양을 말한다. 그래서 전류의 세기는 아까도 얘기했는데 단위가 암페어가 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1암페어라고 하는 전류의 세기는 어느 정도냐? 1초 동안입니다. 1초 동안 도선의 한 단면을 이제 전하가 이제 지나가게 되는데 어느 정도 지나가야 되냐 하면 6.25 곱하기 10의 18제곱입니다. 자, 6.25 곱하기 10의 18개의 전자가 지나갈 때 전류의 세기를 우리는 1암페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요 수치가 이제 잘 안 외워져서 저는 학교 다닐 때 요 수치를 625가 18 같다, 요렇게 외웠습니다. 그래서 1초 동안 6.25 곱하기 10의 18제곱 개의 전자가 지나가면 1암페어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기 기호를 또 조금 외워주셔야 되는데, 자, 요렇게 생긴 전기 기호가 전지를 의미합니다. 근데 전지는 여기 길쭉한 부분 보이시죠? 길쭉한 부분이 플러스 극이고 짧은 부분이 마이너스 극입니다. 요렇게 생긴 게 이제 스위치입니다. 근데 스위치는 요렇게 생긴 그림은 지금 여기 연결이 안 되죠. 여기 떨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요거는 이제 열려 있는 스위치라고 해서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닫혀 있는 스위치 같은 경우는 요렇게 닫혀 연결돼 있는 느낌이 나잖아요. 요게 이제 닫혀 있는 스위치인데 요렇게 되면은 전류가 흐르고 요렇게 돼 있으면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예, 스위치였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전구입니다. 전구처럼 생겼죠? 네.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지그재그로 생긴 게 있는데 요게 저항입니다. 네. 그 다음에 A가 있고 밑에 이렇게 직선이 하나 거져 있는 게 있는데 요거는 전류계거든요. 근데 전류계 중에서도 이렇게 직선이 꺼져 있으면은 직류 전류계다라고 합니다. 직류 전류계. 근데 이제 중학교 과정에서는 잘 나오지는 않는데 뭐 참고로 교류 전류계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류 전류계는 전류의 방향이 이제 바뀌는 걸 말하는데 A 밑에 요렇게 요런 표시가 있으면은 요거는 전류가 바뀌는 교류 전류계입니다. 요거는 직류 전류계, 요건 교류 전류계. 요거 A는 이제 전류계예요. 그 다음에 V가 적혀 있고 밑에 이렇게 직선이 꺼져 있으면 전압계입니다.
요것도 이제 직류 전압계고 교류 전압계도 있거든요. 그래서 교류 전압계도 역시 V 밑에 물결 표시가 있습니다. 예, 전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전압 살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